오늘 우리는 아케디뜨 첫 문화생활을 하는 날이다.
네, 무슨 뜻일까요?
몰라요.
네 집 같은 내 집, 내 집 같은 네 집.
크고 검고 아름다웠다. 문이.
갤러리는 하얗고 크고 조용하며 그림들은 환경 파괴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다.
어땠어요?
네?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너무 더웠다. 더우면 뇌 가동 속도는 느려진다.
갤러리 관계자분께 여쭤보니 건축 출신은 아니라고 하셨지만 건축적으로 아름다운 작품들이었다. 우리도 언젠간 이런 건물의 문화 공간을 만들 수 있겠지?
저는 고량주를 처음 마셔보았습니다.
이과두주가 뇌세포를 깨워주었다. 텐션은 올라갔다. 중국에 가면 깐풍기를 먹어야 한다.
탕수육이 너무 작아서 슬프다. 난 큰 고기가 좋다.
볶음밥은 더할 나위 없이 좋았다.
하, 처음엔 청국장 먹을 거라 했었는데 청국장.
Soundscape? 진짜 난 이런 거가 진짜 soundscape이 좋은 것 같아. 도심지에서 어떻게 막 하수도가 단순히 하수가 흘러가는 길이 아니라 다른 요건을 만들었으면 진짜 좋겠거든? 대문에 지금 현재 장식 철물이 남아 있습니다. 지붕은 지금 현재 3면 구조로 추정이 되고요. <laughs> 원하고
투박하게 구성된 공간, 분명 이 장소의 역사를 보여주고 싶었었던 것이다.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시원하다. 좋다.
I love to wake up in the morning, but keep dreaming without warning. The day is
한옥에 사용하던 전선? 아, 진짜 옛날 방식 전선이라는 거지?
부서질 듯 해 보였지만 또 멀쩡한 그런 걸 보니까 어릴 때 지나가면서 봤던 옛날 그런 집들이 생각이 났습니다.
사이 공간에서 부는 바람은 더 시원하다. 트인 하늘도 시원하다.
뼈대만 남은 듯한 구조가 주는 느낌이 상당히 좋았다.
The sun.
CD 플레이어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And won so many races, I was a child. Yeah. But now my only when is now, and my only where is when I'm by your side.
여기 지하 2층은 원래 무대와 모임이 있는 문화 복합 공간으로서의 클럽이었단다.
Are you still dancing on your surface
신과 구의 연결고리는 항상 내 취향에 잘 맞는다.
for someone else?
매 공간마다 다른 작가님들의 작품들을 볼 수 있어서 좋았다.
I am the engine, you're the
돌아오는 길은 아쉬움 반 설렘 반의 감정이었고
gas. On you.
매달 이렇게 문화생활을 다같이 해야겠다고 다짐하는 순간이었다.
Keep on waiting for a sign. Heaven seeing the light of day. No single particle is turning. Still no ambition to leave.